자, 한덕수 얘기가 오늘 아마 하이라이트일 것 같아요.
음. 네. 네.
한덕수 영상을 보시면은 진짜 한덕수는 사실 지난번에 종이가 알아서 자기가 알아서 그 계엄 문건이 알아서 자기 뒷주머니로 들어갔다.
음. 음. 음.
이 얘기를 해서 거의 그 최고의 개그를 선사를 했는데, 오늘 강진구 기자님 소개할 이 한덕수 멘트는 이번 그 한덕수 멘트 중에는 거의 뭐 가장 웃긴 <laughs> 얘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
음. 음. 네. 네.
네.
그러니까 사실 저 12.3 그 계엄을 듣고 시민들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국회로 달려갔지 않습니까?
네.
그런데 그 윤석열이 그 계엄을 이제 선포하겠다라고 국무위원들을 모아놓고 얘기를 했을 때 그 가장 앞장서서 그 불법적인 계엄을 막아냈어야 될 책임을 가지고 있는 내각을 총괄하는 이 한덕수가 과연 법정에서 어떤 말을 했는지, 그 계엄 당시에 한덕수는 자기 스스로 자신은 눈뜬 장님이었다.
네. 그 눈을 뜨고 있는데 앞에서 뭐가 나타나는지를 전혀 보지 못했다.
예. 전혀 보지 못했다. 이런 사람한테 우리가 이 국정을 맡겼던 겁니다.
아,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. 한덕수 총리가 앞에서 뭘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눈을 뜨고 있지만 눈앞에 보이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라는 말을 누가 믿을 수 있습니까?
네. 예, 그거 다 뭐 뻔한 거짓말이긴 한데, 예,
그러니까요. 야, 이런 얘기를 법정에서 지금 했다는 거잖아요.
했다는 거예요. 너무 엽기적이에요. 저는 제 귀를 의심했다니까요.
아, 이거는 언론 기사로도 못 본 것 같은데.
언론 기사로도 못 본 것 같아요.
못 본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거 뉴탐사에서 단독 발굴한 거라고 저희가 약간 워낙 황당한 얘기라서 그렇습니다.
네.
자, 주머니가 알아서 그 계엄 문건이 알아서 뒷주머니로 들어갔다. 이거보다 더 웃긴 얘기입니다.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.
그럼 허락받은 기억이 없으면 직접 건네받은 기억은 있는 건가요?
그러한 기억도 없습니다.
피고인은 집무실에서 가져나온 문건 3개 중에 2개는 목격자의 진술 등을 종합하면 비상계엄 선포 담화문 포고령으로 확인되는데 어떤가요?
저는 그 어떤 서류를 가지고 나왔는지 기억이 없습니다.
일반적으로 대통령이 국무총리에게 비상계엄을 선포를 한다는 설명을 하면서 아무런 말 없이 문건만 건네준다는 것은 좀 상식적이지 않은데 어떤가요?
문건을 건너받은 기억이 없습니다.
피고인은 CCTV 영상을 확인해보면 집무실에 나올 때 손에 쥐고 있는 문건 중 자신의 손가락을 가운데 끼워 넣어서 문건을 두 종류로 구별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였는데 맞지요?
제가 물론 검사님하고 같이 그거를 봤습니다만 제가 그 서류가 무엇인지는 기억에 없고 인지를 하지 못합니다.
네. 그 피고인이 집무실에서 나올 때 굳이 두 개의 문건을 분리해서 손에 쥐고 나왔다는 것은 서로 다른 문건임을 확인해서 알고 있었기 때문 아닌가요?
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거.
기록 697쪽 검사 작성 조태열 전 외교부 장관의 진술조서 제시하겠습니다. 조태열 전 외교부 장관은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에게 대접견실에서 그럼 군대가 이미 다 대기하고 있는 겁니까? 라고 다시 물었습니다. 그때 국방부 장관이 그렇다라고 말하였다면서 피고인에게 집무실로 다시 들어가서 대통령님을 한 번 더 설득해 보시라 라고 재촉했습니다. 라고 이제 진술을 하였습니다. 그렇다면 피고인도 같은 자리에 계속 있으셨으니까 조태열 전 장관님과 김용현 전 장관의 대화를 듣고 군대가 이미 대기 상태라는 것은 알았던 것으로 보이는데 맞나요?
그러한 그 군의 움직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자세히 다 알고 있었다 하는 것은 과장일 겁니다.
피고인은 CCTV 영상을 통해 상해 안주머니에 문건을 소지한 사실은 확인하였지요.
저는 그것을 저의 기억에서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.
피고인은 이상민 전 장관과 대접견실에 남아 대화를 나눈 내용이 무언가요?
네, 저도 사실은 이상민 장관과 대화를 했다는 것을 이번에 CCTV를 보고 알았습니다. 저는 대화를 한 기억이 전혀 없었습니다.
피고인 김용현 장관하고 대화하면서 이 김용현 장관의 왼손으로 뭔가 숫자 의미하는 표시하는 것 본 기억 나십니까?
CCTV를 보니까 그런 거를 하는 것 같던데 제가 그것이 무언지 이렇게 뭐 인지를 하고 이렇게 숫자를 모니터링을 하는 듯한 그런 것들은 뭐 전혀 제가 인식을 못한 것 같습니다.
확인하셨어요? 예.
아마 너무 큰 충격을 받아서 뭔가 이렇게 눈을 뜨고는 있는데 뭐를 보는지가 명확치 않지 않았나, 그렇게까지도 좀 생각을 했습니다.
그럼
네, 참 눈을 뜨고 있는데
뭘 보고 있는지는 명확치 않았다.
뭘 보고?
눈뜬 장님이라고 본인이 지금 자인하고 있는 거거든요.
네.
이런 사람한테
아, 그 국정을 맡기고 있었군요.
네, 그럼 국정을 맡기고 있었던 겁니다.
야, 대통령 권한 대행이었잖아요.
네.
그럼 그때도 눈 뜨고 그냥 아니, 권한 대행이 아니고 출마했었잖아요.
네.
국가의 정상적인 시스템 작동이 멈추고 민주주의가 백척간두에 있었던 그 순간에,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이 국무총리라고 하는 사람은 눈뜬 장님이었던 거예요.
와.
네, 그걸 자인하고 있어요, 저렇게.
네.
또 어떻게 자기 혼자 좀 살아보겠다고 법정에서 저런 말도 안 되는 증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.
네.
어떻게 눈은 뜨고 있는데 보이는 게 없었다라고. 아, 정말 저런 정말 낯뜨거운 변명을.
우리 그 속칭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눈에 뵈는 게 없다.
<laughs> 네.
그죠? 눈에 뵈는 게 없다는 말은 사실 굉장히 당황하고 어이가 없을 때 이제 그런 얘기도 하고 또 눈에 뵈는 게 없으니까 제정신일 때 할 수 없는 짓을 한다는 얘기잖아요.
네.
그래서 결국 한덕수는 제정신이 아니었던 거를 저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.
네.
네.
그리고 이제 그 계엄 그 발표를 이제 하고 난 뒤에 이제 국무위원들 가운데서 제일 늦게까지 대통령실에 남아 있었던 사람이 이제 한덕수하고 이상민 둘이잖아요.
네.
그리고 둘이 상당히 그 다른 국무위원들을 다 이석한 가운데 가장 오랫동안 남아 있으면서 상당히 오랫동안 대화를 나누는 게 CCTV에 보이잖아요. 그래서 그걸 물어봤더니 하는 얘기가 내가 이 CCTV를 보니까 이상민하고 대화를 하고 있었더라. <laughs> 네? 난 전혀 기억이 없는데 제가 이상민 장관하고 대화를 하고 있었네요.
네. 와, 어떻게 저런 사람이 공무원으로 저렇게 기름장어처럼 빠져나왔던 인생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야, 네.
기억 안 난다는 걸로.
저런 사람한테 그 영장, 저 정도면 저기 영장을 당연히 발부해야죠.
전두? 네.
저런 식으로 자기 책임을 지금 모면하려고 저런 무책임한 변명을 하고 있는 사람의 사법부가 저게 관용을 베풀었어야 되겠습니까?
네.